3000 기념으로 뭐 할까요? 3000명 기념으로? 내가 예전에 해보고 싶었던 거는 브라이어한테 어울리는 아이템 tier? S부터 F까지 해가지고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
내 벨트에 인장들 보여? <laughs> 맞아. 내가 다 얻어.
라인 푸시를 하네요?
녹서스는 네가 어떻게 그러네. 얼마나 왜 바디랭귀지는 안 쳐주는 거야? 이제 우린 친구 사이야.
설마 해서 거리를 줬는데 역시 들어오네. 바꾸? 깨비.
귀는 식감이.
너무 방심하는데 브라이어? 아, 이 판 월식 한번 가자. 월식 한번 더. 하이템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진짜 월식. 이제는 좀 조심해야 돼요 이거. 너무 깊게 들어가면은 빅토르한테 궁 맞고 죽거든요. 짧게 요 정도로. 이거 이 잘못 썼다. 궁 뺐네 그냥.
적을
풀 써?
제압되었습니다. 학생 중입니다.
아니 근데 빅토르도 없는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망치라서 따라갈만 하죠? 망치 레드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리도 잡은 것 같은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때릴 수 있다니. 답 됐어. 아니, 여진도 생각해봤는데 솔직히 아니, 쿨이 좀 길고 일단 20초? 그리고 Q가 만약에 끊긴다? 그런 게 없는 룬임. 아니, 정복자가 약간 거품인 게 이게 12stack 다 쌓으면은 전투가 끝나 있다니까? 아니, 근데 정복자는 약간 탱커 상대로는 들만할 것 같긴 한데 예전 흰비 부활해?
아니, 브라이어야.
금드라 정복자 가던 그 시절 흰비. 여러분 사랑하시죠?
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제제 막판 그냥 브라이어 못 뽑을 것 같으면은 그냥 조이하고 막판 이기고 갑시다. 아 <laughs> 진짜 조이도 못해?
뭐야? 탑아지르, 탑카사딘 이쪽인데? 집공 들어야 될 것 같은데? 장실 빠르게 갔다 올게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뭐야? 이 사람 뭐임? 아니 차라리 내 걸 뺏어가지 왜 나한테 줌 이걸?
싸우면 되는 거지?
이게 안다.
퍼스트 블러드.
<laughs> 이게 브라장인 두 명의 벽치기? 와, 원콤이 나버리네. 네, 확실히 쉽긴 하네요, 라인전.
알겠다.
이거 먹을라 하지 너. 빵? 이게 안 돼? 이게 공수 만화가 생기네 갑자기? 어디서 나온 거지? 아, 근데 이 카사딘 무난하게 성장하는 걸 내가 막을 수가 없다. 견제도 안 되고. 도전 쪽에서 열어서 그쪽을 해야 되는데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
공에 확실하게 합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이거 공이 안 되겠다 이거.
더블 킬.
이게 맞을 것 같은데? 아, 아쉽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게 맞을 것 같은데? 죽는 건 알았는데 어쩔 수 없지. 아, 근데 나는 잘 컸는데 이거 애쉬 어떡해요 이거. 아, 애쉬 답이 없는데? 4kill 애쉬? 길게 볼 수 있을까? 아, 안 될 것 같은데. 구도가 그렇게 좋진 않다. 미드는 밀어줄게요. 아지르 공 빠지지 않았나? 아, 근데 이거 신절까지 오면 안 돼.
적을 처치.
이게 먼저 때려도 그게 돼, 견제가. 아, 내 거, 씨. 집 갔나 본데요? 나도 좀 철거할 시간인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벌씩 터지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빵.
생중입니다. 포탑이 되었습니다.
돈 진짜 많긴 한데 2차까지 밀면.
포탑을 파괴.
중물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애쉬 때문에. 아, 일단은 신발 먼저 삽시다.
내 안에
아, 안 될 것 같은데 이거. 가줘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는 각. 카르마? 아, 일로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교전이 아래에서 그냥 교전이 안 된다.
마무리.
쉽게 포기해버린 그 종류가 좀 안 좋은. 애쉬. 아, 애쉬인데. 별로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각이 이쁜데요? 각이 이쁜데요? 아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궁 안 써도 될 것 같고, 궁 못 쓰고.
생중입니다.
이거 다 이기거든요?
제압되었습니다.
저 잘 큰 브라이어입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Double kill. Double kill. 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. Double kill.
난 성실한 학생이에요. 무조건 맞죠, 애쉬?
전설의
맞습니다, 카르마님. 노클이라 무조건 쫓아가죠.
전설의
나 잡으려 할 수도 있겠다, 이거. 쭉 빼야 되거든요, 이제. 나 잡으러 온다, 이거.
정말
쟤네 마지막 희망이거든요, 저 잡는 거. 사요나라. Oh, shit. 스킬 다 빠졌죠?
생중입니다.
아!
쓸어버리는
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웬만하면 안 챙겨가지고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뺏겼으면은 총괄 유튜브 구독 취소할 거야. 나도 벽 잘 넘어 임마. 아, 더 얼마나 넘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벽공 되면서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사지에
JJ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아, 제지.
승리.
막판 깔끔하게 하길 잘했다. <laughs> 총괄님이 맞습니까? 하이요. 이게 우리 합인가? 아, 스카너브라 좋은데요?